안녕하세요. 와인 먹방 와방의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와방의 특별 기획이에요. 자, 뭐냐면 이것만 알면 와알못 뗀다 시리즈 1탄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 영상을 많이 찍는데 많은 분들이 좀 더 기본적인 와인 지식을 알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품종별로 한번 몇 개 이렇게 와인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그래서 오늘 그 1탄은 우리가 가장 많이 마시고 흔히 살 수 있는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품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와인은 사실은 술만 마시진 않잖아요. 그래서 거의 항상 음식과 함께 하니까 오늘 제가 와인과 함께 먹을 음식은 차돌구이와 양대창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많은 것을 먹으면서 오늘 여러분과 한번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와인은 두 종류를 골랐는데요. 참, 까베르네 소비뇽은 포도 품종입니다. 그 포도 종류고, 하나는 우리가 흔히 마트나 편의점에서 볼 수 있는 대중적인 까베르네 소비뇽을 하나 했고, 하나는 캘리포니아 까베르네 소비뇽인데 약간 좀 프리미엄급의 까베르네 소비뇽 하나 준비했어요. 자, 이제 첫 시간이니까 예전에 제가 영상 한 번에 하나에 오픈하는 방법을 소개드렸긴 했지만 오늘도 다시 이제 오픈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그리고 오픈하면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와인은 Chile 와인이고요. Castillero del Diablo라는 와인이에요. 2017년 빈티지이고. 일단 먼저 오픈하는 법부터. 오픈은 처음에 이 포일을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해줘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 위 단계를 떼거나 이걸 다 뜯는데 그거는 정석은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뜯고 다시 한번 칼집을 낸 다음에 포일을 위를 싹 벗겨줍니다. 이제 깔끔하게 따졌죠. 그리고 이 코일이 정확하게 가운데 푹 찍은 다음 쭉쭉 넣어줘요. 언제까지? 이 코일이 한 단계 남을 때까지. 그 다음에 이게 지렛대를 이용해서 뽑아주시면 돼요. 매우 쉽고 간편하게 와인 코르크를 오픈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까베르네 소비뇽은 원래는 프랑스 보르도 지역에서 탄생한 품종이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탄생했냐? 옛날에 프랑스의 남서쪽에서 까베르네 프랑이라는 레드 품종과 소비뇽 블랑이라는 화이트 품종이 이렇게 서로 만나가지고 탄생한 게 까베르네 소비뇽이에요. 자, 근데 까베르네 소비뇽의 특징은 뭐냐?
포도 껍질이 되게 두껍고 어느 동네나 잘 적응력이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그 프랑스에서 생겼지만 Chile에 가서도 너무 훌륭하게 성장했고 미국에서도 굉장히 좋은 까베르네 소비뇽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 퍼졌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재배하는 품종을 국제 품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디아블로 2017을 마셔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원래 보르도에서 까베르네 소비뇽으로 와인을 많이 만들었죠. 근데 보르도는 까베르네 소비뇽 단일 품종만으로는 잘 안 만들어요. 여기에 메를로나 까베르네 프랑 같은 여러 가지 품종을 섞어서 만들거든요. 우리 그걸 보르도 블렌딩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신대륙으로 넘어가서 뭐 Chile, 미국, 그 다음에 뭐 다른 여러 신대륙, 뭐 호주 이런 데 넘어가서는 그냥 단일 품종으로 많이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딱 이 까베르네 소비뇽의 그 특징이 뭐냐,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1번, 그 떡더름한 탄닌이 높다. 2번, 입안에 그 새콤한 산도가 어느 정도 있다. 3번, 무게감은 묵직한 full body 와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디아블로 한번 tasting 해보겠습니다. 색깔 아직 뭐 17 빈티지는 좀 young하죠. 색깔 약간 퍼플빛이 감도는 루비 레드색. 저는 Chile 까베르네 소비뇽 아로마의 가장 특징은 그 유칼립투스 향인 것 같아요. 그 유칼립투스 나무 혹시 아시나요? 호주나 약간 이런 더운 쪽에서 많이 그 성장하는 나무인 것 같은데 그 되게 알싸하고 독특한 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잘 느껴지고, 그 다음에 또 Chile 까슈의 특징은 약간 그 그린 페퍼라고 하는 피망 향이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물론 과실 향도 나고 뭐 다크베리류 많이 나고, 그 다음에 흑연, 연필심 향이 나고. 얘 진짜 유칼립투스 향 확 나네. Chile 까슈 아니랄까봐. 입안을 쪼여오는 탄닌도 굉장히 좋고 산도도 괜찮은 편이에요. 제가 이거 마트에서 12,900원에 샀거든요. 가성비 되게 훌륭한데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 두 번째 와인 마시기 전에, 그래서 우리 Chile에서 까베르네 소비뇽이 워낙 잘 재배되니까 많은 그 투자자들이 Chile에 좋은 까슈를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많이 해요. 전 세계에서.
그래서 우리 Chile 제일 유명한 와인 두 개만 얘기하면 알마비바 있죠. Chile 제일 고가 와인 중에 하나. 알마비바는 프랑스 보르도의 무똥 로칠드사와 이 와인을 만드는 콘차이토로 이 회사가 합작해서 만든 Chile 최고급 와인이에요. 그 다음에 세냐라는 와인이 있는데 세냐는 누구랑 합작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제가 생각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많은 외국의 자본이 넘어가서 Chile 와인이 굉장히 부흥을 했죠. 그래서 Chile는 가성비 좋은 까쇼로 사람들이 많이 즐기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Chile 까쇼랑 이 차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차돌구이. 불을 줄였더니 차돌이 잘 안 구워지네. 좀 더 세게. 아셨죠? 그리고 Chile 까쇼는 매우 드라이한 스타일의 레드 와인이에요. 사실 신대륙 까쇼들이 조금 잔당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주나 캘리포니아 와인들은 조금 당도가 있는데 Chile는 약간 프랑스처럼 되게 드라이한 스타일이에요. 차돌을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제가 되게 오랜만에 디아블로를 먹었는데 좋네요. 이 가성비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웬만한 고기 음식이랑 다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게감이 아주 full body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daily 와인으로서는 보통 medium body 정도인데 그러면서도 되게 산도와 탄닌이 적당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양이랑 대창은 미리 구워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차돌이 구워지기 전에 양을 한번 먹어볼까? 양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과 Chile 까쇼. 양대창에 이게 약간 달콤한 양념 있잖아요. 달콤, 매콤. 이 까쇼가 <laughs> 양념과 만나면서 되게 재밌게 변하는데 맛있네요. 그다음 차돌. 맛있는 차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까베르네 소비뇽은 좀 양념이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차돌을 이걸 찍어 먹나? 이거 양대창 양념 같은데?
차돌이랑 진짜 맛있네요. 차돌이 양념이 안 됐잖아요. 그리고 되게 고소하고 기름기가 적당히 있으니까 기름기가 많이 있지만 이 고기의 기름기가 와인의 탄닌과 만나면 굉장히 둘이 조화를 잘 이루거든요. 너무 맛있다. 그럼 이거 먹기 전에 <laughs> 미국 까슈도 우리 얘기해 봅시다. 그다음에 Chile 까슈가 그렇다면 미국 까슈는 어떠냐? 미국 까슈는 되게 고급 와인을 많이 생산해요. 특히 우리 나파밸리 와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워낙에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이 잘 되니까 미국 사람들도 이제 막 그렇게 좋은 와인을 만들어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나파밸리에 전략적으로 엄청 많이 투자를 했는데 그 성과가 나타납니다. 우리 파리의 심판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1970몇 년에 그 나파밸리에서 blind tasting을 하거든요. 보르도의 그 Grand Cru 와인들과 나파의 Grand Cru 와인들, 나파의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들을 이렇게 막 blind tasting 하는데 거기서 보르도의 Grand Cru를 이기고 나파의 스택스립 까베르네 소비뇽이 1등을 차지하면서 이제 전 세계가 나파 와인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파리의 심판이고, 이 내용은 영화가 있어요. 와인 미라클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고급 까베르네 소비뇽을 생산한다, 캘리포니아는. 근데 이거는 스톤스트리트 까베르네 소비뇽 2013 빈티지인데 이 와인은 나파밸리 옆에 있는 소노마 카운티에서 나온 까베르네 소비뇽입니다. 그리고 소노마 카운티에는 켄달 잭슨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와인 회사가 있거든요. 그 켄달 잭슨이 부티크 와인으로 만든 건데 산 하나를 다 샀대요. 그래가지고 산의 지형의 여러 그 미세한 기후와 그 지형, 토양에 맞춰서 각 포도 품종을 재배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고급 까베르네 소비뇽. 가격은 이거 한 10만 원 초반대. 이게 13,000원이고 이게 10만 원 초반대면 가격은 한 거의 10배 나죠. 향이 장난 아니게 좋습니다. 근데 양대창이 다 타겠다. 어떡하지? 일단 불을 끄고. 농도도 훨씬 짙어요. 색깔도 매우 깊은 다크 루비색. 향은 잘 익은 그 짙은 블랙베리 카시스 향 엄청 많이 나고, 삼나무 향, 다크 초콜릿, 흑연, 매우 우아한 full body 와인의 향들이 나거든요.
훨씬 더 파워풀한 탄닌. 근데 탄닌이 막 거친 게 아니라 정말 스무스하게 입안 전체를 감싸는 탄닌이 느껴지고 여운도 굉장히 길어요. 사실 이런 고급 까베르네 소비뇽은 정말 한우랑 잘 어울리거든요. 빨리 내가 차돌을 먹어야겠다. 차돌은 근데 이거가 아닌 것 같은데? 양파 이거랑 먹어봐야겠다. 바로 이 맛이야. 와인이 굉장히 파워풀하고 full body인데 차돌의 이 고소한 기름기를 확 잡아주니까 정말 우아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향기 좋고. 그래서 까베르네 소비뇽은 프랑스에서 탄생을 했지만 전 세계적으로 너무 잘 자라고 좋은 와인을 만드니까 우리가 여기저기서 좋은 까슈의 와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디아블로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 대비는 훌륭한 와인이다. 진짜 medium body, 적당한 탄닌과 산도, 고기랑 어울린다. 스톤스트리트 까베르네 소비뇽, 매우 고급스러운 까베르네 소비뇽이다. 우아하면서도 힘도 있고 복합미도 있고 산도와 탄닌 다 너무 좋다. 고기랑 잘 어울리고 약간 와인도 음식이랑 약간 그 격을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음식을 먹을 때 고급 와인을 매칭을 하고 그냥 daily로 먹을 때는 또 그래도 편안하게 매칭할 수 있는 와인을 마시니까 한우랑은 스톤스트리트 까베르네 소비뇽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까슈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이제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의 정보가 여러분의 그 와인 음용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여러분이 많이 호응해 주시면 제가 2탄, 3탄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까베르네 소비뇽과 한우 한번 드셔보세요. 와인구 크리스탈이었습니다.